안녕하세요. I am 부동산입니다. 이곳은 경부고속도로 북천안IC 앞입니다. 공장 용지의 선정 기준 중 가장 중요한 것이 입지입니다. 특히 고속도로 진입 편의성이 가장 중요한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공장용지는 경부고속도로 북천안아이씨에서 자동차로 약 삼, 사 분 정도 떨어진 뛰어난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 제이 경부고속도로로 불리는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진출입로도 약 십 분 거리에 신설될 예정이어서 교통 여건은 더 좋아질 전망입니다. 천안 성거읍 공장용지는 구천삼백팔십구 평의 넓은 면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 공장용지가 칠천구백십삼 평, 임야가 천사백칠십육 평으로 되어 있고 올해 개별 공시지가는 육십구억 오천만 원입니다. 공장동은 철골조 지상 이 층 건물로 전체 높이는 십오 미터이며 일 층은 A동 사백오십 평, B동 천육백이십 평, C동 사백오십 평으로 나눠져 있어 공정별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 층은 삼백이십 평 넓이로 사무실과 회의실 및 휴게실 공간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구에 도크장이 설치되어 있어 눈, 비 등 기상 악화 시에도 대형 트럭 여덟 대가 동시에 상하차할 수 있습니다. 기숙사동은 지상 삼 층 건물로 일 층에는 백삼십사 평의 식당, 이 층과 삼 층은 각 백삼십사 평의 넓이로 기숙사로 사용 중이며 방이 모두 서른 개이며 최대 백이십 명이 생활 가능합니다. 이 밖에 철근 콘크리트 지상 일 층 건물인 경비동과 철골조 지상 일 층 건물인 부속동이 있습니다. 정화조 설비는 침지형 막분리 공법으로 일일 팔십 톤의 오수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천안시 성거읍 공장용지는 토지 면적 구천삼백팔십구 평에 건물 연면적 삼천삼백구십삼 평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매매 가격은 백삼십억 원입니다. 천안 성거읍 공장용지의 투자 포인트는 경부고속도로와 서울세종고속도로 모두 이용할 수 있는 교통 편의성과 공시지가만 칠십억 원에 육박하는 대지, 그리고 공사비만 사십억 원에 육박하는 건축물, 그리고 백삼십 명까지 사용 가능한 기숙사 시설까지 완벽하게 갖추어진 공장용지라는 점입니다. 오늘은 경부고속도로 진입이 아주 편리한 천안시 성거읍 모전리에 위치한 공장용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I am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